안녕하세요, 신공남입니다. 오늘의 신림공부 신림 일 등 고기 뷔페 되겠습니다. 가성비 괜찮고 고기 맛도 괜찮은 곳이라서 고기 뷔페로는 여기로만 옵니다. 이름하여 신림 고기싸롱 되겠습니다. 위치는 사 번 출구 쪽으로 좀만 걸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주소는 서울 관악구 남부순환로 천육백이 층입니다. 영업시간은 열두 시에서 이십삼 시 이십 분까지이고요. 궁금한 것이 있으면 매장으로 전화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고기싸롱으로 바로 let's go! 이곳 이 층이 고기싸롱입니다. 프리미엄 숯불고기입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내부는 요래요래 좀 깔끔합니다. 최근에 몇 번 갔을 때는 좀 웨이팅이 좀 있었거든요. 오늘은 웨이팅 없이 스무스하게 들어왔습니다. 중간에 셀프바에서 원하시는 것을 알아서 퍼먹을 수 있습니다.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런치타임은 만 칠천오백 원이고요. 디너타임은 만 팔천오백 원 되겠습니다. 미취학 아동은 칠천 원, 초일에서 초삼까지는 만 원 되겠습니다. 자녀가 있으신 형님 누님들에게는 아주 맞춤식입니다. 이용시간은 두 시간 되겠습니다. 사이드 메뉴로는 이제 된장찌개, 비냉, 물냉이 있는데 쫄면이 있기 때문에 굳이 비냉은 먹을 필요는 없다? 이거는 저의 생각입니다. 된장찌개도 최근에 먹어봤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자, 메뉴를 둘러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기와 함께 찍어 먹을 예, 소스거리들, 고기와 함께 구울 거리들, 고기와 함께 구울 김치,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야채도 다양합니다. 쌈채소, 마늘, 청양고추, 버섯까지 야채가 많은 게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쫄면, 샐러드, 고구마튀김, 치킨, 만두와 김말이 친구들까지. 그러면 이제 메인인 가장 중요한 이제 고기 친구들을 보겠습니다. 삼겹살, 돼지 양념구이, 닭갈비, 돼지 껍데기, 소세지 이렇게 있습니다. 오면은 무조건 양념 전에 생고기를 이제 먹어주는 게 국룰이죠. 고기 굽기 전에 뷔페에서는 항상 찝어 먹을 것들을 먹으면서 배를 살짝 위로해줘야 됩니다. 고기가 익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배고프면 예민해지지 않기 위해서 빨리 입에 쑤셔 넣어줘야 되거든요. 자, 고기가 익을 때쯤 다양한 쌈채소에 고기를 싹 싸먹습니다. 제가 이제 뷔페를 원래 잘 안 다니는 이유가 고기가 솔직히 별로라서 잘 안 오는데 여기 고기는 괜찮습니다. 염지랑 뭐 숙성법을 연구를 엄청 하셨대요. 괜춘 괜춘합니다. 전체적으로 뭐 평균은 하는 맛이다. 제가 입이 좀 짧아가지고 뷔페를 잘 안 옵니다. 저랑 같이 뷔페 오면 항상 같이 오는 사람이 다 먹은 거야? 그거밖에 못 먹어? 이런 압박을 주곤 하거든요. 그런 인식을 버려야 됩니다. 뷔페는 무조건 많이 먹어야 해 이런 느낌 말고 저렴하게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다 라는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미련하게 막 배에 쑤셔 넣으면 그 탈납니다. 그렇다면 식사 타임 가겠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신림 고기싸롱 총평 가겠습니다. 대식가들과 먹으러 간다 하면 뷔페가 떠오르죠. 저 같은 이제 소식가들이 굳이 많이 먹지 못하더라도 다양하게 이것저것 한 입씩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신림 프렌드들 중에서 대식가들이 여기 자주 오자고 하는데 그 친구들도 뭐 이제 많이 먹어도 눈치가 안 보이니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대식가든 소식가든, 그리고 고기의 질도 나쁘지 않다, 괜찮다. 대식가든 소식가든 고기싸롱 괜춘 괜춘하니까 한번 드셔보십시오. 이상 신림을 공부한 남자 신공남이었습니다. 그럼 빠윙. 신공남은 신림 포리치 부동산과 함께합니다.